호흡할게요. 코로 숨 들이마셨다가 어깨 올라오지 않게 입으로 깊게 내쉬면서 복부 수축. 한 번 더 숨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깊게 내쉬면서 복부 납작하게. 이렇게 왼팔 밑으로 오른손 머리, 그리고 손 머리 꽉 눌러주세요. 하나, 가슴 펴고, and 둘, and 셋, 더 길게 늘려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 손머리, 어깨 올라오지 않게 하나, 옆구리가 수축되시면 안 돼요. 둘, and 셋, 내쉬고, and 넷, 다섯, 여섯, 일곱, and 제자리 손 뒤로, 뒤통수 손바닥 위로 내쉬면서 어깨 올라오지 않게 내려주시고 팔꿈치 열어주세요. 자, 등 굽으시면 안 되고요. 턱만 가슴 당길게요. 팔 모아서 하나 깊게 내쉬고 후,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앞에 보시면서 엄지손가락 턱 밑에 받치고 어깨 올라오지 않게. 자, 그대로 밀어내시면서 천장 볼까요? 하나, and 둘, 셋. 내쉴 때 몸에 힘 다 빼주세요. 넷, and 다섯. 이렇게 제자리. 오케이. 양팔 옆으로 어깨 한 번만 으쓱 해주신 다음에 팔 길게 뻗을게요. 오른팔 앞에 팔을 가슴 쪽 당겨주시면서 시선 오른쪽 봐주시고 이때 어깨랑 턱 닿지 않게 해주세요. 내쉬면서 팔 가슴 좀 더 당기고 하나, and 둘, and 셋. 이렇게 다시 정면 보시면서 고개 숙여주시고요. 팔 뒤로 반대손으로 팔꿈치 잡아 정수리까지 갖고 오신 다음에 턱 들어서 머리 팔꿈치 밀어대고 턱이 가슴에 닿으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몸통 내려갈게요. 머리를 계속 밀어내시면서 하나, 갈비 열리지 않게 둘, 내쉬고 and 셋, 머리로 팔꿈치 밀어내면서 넷, 제자리. 다시 양팔 옆으로 한 번 더 어깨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나서 팔 앞에 가슴 쪽 당겨주시고 왼쪽 어깨랑 턱 닿으시면 안 돼요. 어깨 올라오지 않게 내려주시고 옆에 보시면서 내쉴 때 팔 가슴 쪽 당기고 후, and 둘, and 셋. 다시 앞에 보시면서 고개 숙여주시고요. 팔 뒤로 팔꿈치 잡아 정수리까지 갖고 오신 다음 턱 들어서 머리 팔꿈치 밀어대고 그대로 몸통 내려갈게요. 턱은 가슴에 닿으시면 안 돼요. And 둘, 머리로 팔꿈치 밀어대고 셋, and 넷, and 다섯, and 제자리.
그대로 다리 좀 더 넓게 넓혀서 양팔 옆으로 어깨 올라오지 않게 내려주시고 하체 고정이에요. 자, 몸통만 오른쪽으로 and 왼쪽 1, 2, 3 천천히 4, 5, 6 가슴 세워서 7 and 8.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내려갈게요. 왼쪽 옆구리를 최대한 수축이고 이때 어깨가 귀 쪽으로 올라오시면 안 됩니다. 내려주셔서 흉추를 세워주신 다음에 길게 뻗고 팔을 길게 뻗는다는 것보다 반대쪽 옆구리를 더 조여주세요. 가슴 세워서 턱 가슴 닿지 않게. 자, 더 조이면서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깨가 귀 쪽으로 닿으시면 안 돼요. 6, 7, and 8. 제자리. 한 번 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시고. 자, 어깨가 귀 쪽으로 올라오지 않게, 올라오지 않게. 반대쪽 옆구리 조여주시면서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유지. And 제자리. 한 번 더. 하나. 길게 뻗어서 반대쪽 옆구리 조이고 어깨 올라오지 않게끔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유지. And 제자리. 한 번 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어깨 다 올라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죠. 세워서 흉추 숙이지 않고 세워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유지. 오케이. 팔로 만세. 어깨 한 번만 올렸다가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뻗어서 내려갈게요. 오케이. 자, 발가락 바깥쪽, 무릎도 바깥쪽 열어주신 다음에 앉아주시고 팔꿈치 무릎 위에. 기대시면 어깨 올라가니까 기대지 마시고요. 자, 손으로 무릎 밀어내시면서 허벅지 안쪽, 그 다음에 흉추를 돌려주세요. 하나, 로테이션, and 둘, 밀어내고 셋, 어깨 올라오지 않게, and 넷, and 다섯. 오케이, 제자리 반대쪽 갈게요. 밀어내시면서 하나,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턱 가슴 닿지 않게 제자리. 오케이, 유지. 그대로 손바닥 터치. 자, 두 손 다 오른쪽 발목 잡아주시고요. 힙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힙 가운데 있고 무릎 뒤로 밀리지 않게 살짝 구부려서 내쉬면서 복부랑 허벅지 최대한 가까이. 하나, 둘, 셋, 넷, and 다섯. 오케이, 손 가운데 다시 반대쪽으로 갈게요. 힙 가운데 유지. 하나 내쉬고 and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가운데. 그대로 발가락 모아주실게요. 발 모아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 뒤꿈치 들어주시고요. And down. 다시 왼발 뒤꿈치 up. 밀어내서 가슴 딱 펴고 and down. 다시 오른발 뒤꿈치 up, 셋. And down. 무릎 다 펴서 and 넷. And down. 자, 오른발 발가락 들고 발목 당겨서 하나 flex. And down. 다시 왼쪽 둘. 무릎 다 펴서 and 내리고 한 번 더 셋. 오른발 and 내리고 다시 왼발 flex. 발목을 더 당겨주세요. And 내리고 무릎 구부려서 둥글게 허리서부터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다리 앞에 뒤로 앞뒤로 앞에 무릎 발가락까지 오게끔 해주시고요. 무릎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해주세요. 자, 뒤에 발 뒤꿈치는 바닥에 눌러주신 다음에 무릎 펴주시고 손 앞에 허리 꺾이지 않게 해주세요. 힙 조여서 복부 힘 꽉 잡고 팔 귀 옆에 그대로 가슴 천정 쪽인데 턱은 들리지 않게끔 가슴 천정 쪽으로 쭉 앞에 무릎 밀어내시면서 하나, 턱 들리지 않게 둘, and 셋, and 넷, and 다섯, and 제자리. 네, 다리 바꿔서 앞에 무릎 발가락까지 뒤에 뒤꿈치 들리지 않게 바닥에 꽉 눌러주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힙 조여주세요. 손 가슴 앞에 그대로 팔 귀 옆에 어깨 올라오지 않게끔 그리고 가슴 천정 쪽으로 하나, 턱 들리지 않게 둘, and 셋, 넷, and 다섯, and 제자리. 이렇게 팔 앞으로. 자, 뒤로 다리 접어주시고요. 힙 조여서 치고 올려주시고 두 손으로 발등 잡아주세요. 뒤꿈치 엉덩이로 갖고 올게요. 하나, 허리 꺾이지 않게 힙 조이고 둘, and 셋, and 넷, 힙 더 조여주세요. 힙 더, 여섯, 치고 내려가지 않게 이렇게 허리 꺾이지 않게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다시 반대쪽. 다리 뒤로 뻗어주신 다음에 접고 허리가 이렇게 꺾이시면 안 돼요. 조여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하나 잡아당기고 and 둘, and 셋, 허리 꺾이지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and 내리고 오케이. 오른팔 위로 오른팔 뒤꿈치 들어서 하나, 반대쪽 and 둘, And 셋. 위로 쭉 늘려주세요. And 넷. And 다섯. And 여섯. 두 번만 더. And 일곱. And 여덟. 발 모아서 hip down 하나. 그대로 up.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시면서 엉덩이 힘 꽉 주시고요. 힙 조여서 가슴 천장 쪽으로. 힙 꺾이시면 안 돼요. 허리 꺾이지 않게 힙 조여서. 둘, 셋. 오케이, 제자리. 수고하셨습니다.